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분석하고 있는 이건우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서싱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서싱트에 대해서 분석해 볼 건데요. 매번 말했듯이 제 영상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싱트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천칠백 원대인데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상장 이후 단숨에 이천이백 원대까지 치솟으며 강한 초기 수요를 확인시켜줬는데요. 이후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조정을 잠깐 거쳤지만 중요한 건 여전히 천육백 원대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급등 이후 흔들림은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물량이 정리되고 있다는 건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최근 캔들의 모양입니다. 긴 음봉 뒤에 꼬리가 달린 캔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저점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아래로 더 밀리면 바로 매수세가 받쳐주고 있다는 거죠. 이런 패턴이 이어진다면 바닥 다지기가 끝나고 곧 상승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서싱트 코인은 초반 급등으로 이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지금은 조정 구간 속에서 힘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다시 이천 원 회복, 그 이후로는 다시 고점 재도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조정 후 기회를 기다리는 투자자들한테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왜 오늘 영상에서 다뤘는지 그냥 단순히 가격이 올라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 코인을 보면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구간인가, 세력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가, 그리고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가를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차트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중요한 건 하나죠. 모두가 다 똑같이 궁금한 거, 여기 들어가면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저는 그 질문에 최대한 정확하게 답하기 위해 데이터를 보고 차트의 거래량, 캔들 패턴, 그리고 호재, 전세계 뉴스, 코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정보 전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종목도 제가 직접 체크한 리스트 중에서 움직일 준비가 돼 있는 흐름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런 코인들을 저는 매일 찾고 그런 정보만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떤 기준으로 이런 종목을 찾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흐름을 잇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부분은 영상 뒤쪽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만의 정보 찾는 방법과 수익 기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코인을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큰 수익률 단 한 가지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랑 마음이 같으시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얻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에 오늘 같은 고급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올릴 건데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셔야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
정보는 바로 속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는 따로 올리지 않은 고급 정보들도 있는데요. 그 고급 정보들을 먼저 빠르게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있는 번호에 문자로 입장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코인 고급 정보 최대한 빠르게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하루 종일 시세에 휘둘리는 단타, 감정 따라 매수 매도하는 감정 매매 방식으로는 결국 본전도 못 찾고 손실하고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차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코인 시장은 차트만으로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차트보다 호재, 악재, 세력들의 투자, 나라별 코인 정책, 그리고 제일 중요한 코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정보 게시글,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이런 정보들을 분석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판단력이 강점인 사람이에요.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종목이 실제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눈이 있어야 돼요. 즉 무슨 말이냐? 눈치가 빨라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눈치 빠른 제가 코인을 분석하고 흐름을 보며 대응하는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유튜브에는 너무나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또 중장년층 분들은 정보의 습득력이 서툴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에 이렇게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저 이건우 트레이더는 누구보다 쉽게 풀어서 설명해드리고 또 신중하고 정확한 분석으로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제 분석을 통해 매매를 진행한 구독자분들인데요. 제가 코인을 분석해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기대 수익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퍼지펭귄과 봉크로 벌써 많은 수익을 얻으시고 계십니다. 퍼지펭귄 차트에서 분산 매매로 제 구독자분들 수익 진짜 많이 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봉크코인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밈코인들은 수익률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 그 이상도 나온다고. 그때 저와 같이 투자했던 제 구독자분들이신데 저랑 같이 수익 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 특별한 사람들이 전혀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진입하지 않아요. 다른 트레이더와는 다르게 지금은 진입하면 안 되는 시점도 같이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제 분석에 따라오시고 저의 흐름을 믿고 진입을 해주신다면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말한 정보는 지금 현재 선착순 삼백 명한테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사람들을 받고 싶지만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원이 있기 때문에 딱 삼백 명만 받고 있습니다. 제 코인 분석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그냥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진짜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무료로 알려줘? 하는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보는 일단 공유한다고 손해보는 게 절대 아니죠. 진짜 수익은 뭐냐? 제가 주는 정보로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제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 코인 분석 정보로 수익 보신 분들은 결국 저한테 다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제가 중요시하는 거예요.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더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정보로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정보, 구독자분들의 수익, 이분들 모두 특별한 사람들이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했습니다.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무료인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앞에서 말했듯이 제 정보 공유방 선착순 삼백 명까지라고 말씀드렸죠. 정보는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속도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비트코인 트레이더 이건우였습니다.